베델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친구들 잘 지냈나요? 어, 벌써 팔월이 왔어요. 어, 지난주까지 정말 저희들이 너무나 더워서 힘들었는데 또 지금은 어, 장마로 인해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또 지금 걱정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이제 방학도 해서 가족들과 여행도 떠나야 되는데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더 우리에게 안전이 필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선생님하고 또 같이 공과해 볼 건데 어, 우리 친구들 성경책, 공과책, 필기도구 모두 준비되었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기도함으로 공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온라인 영상을 통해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배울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윗왕의 이야기를 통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비록 서로 대면할 순 없지만 성령 하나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친구들에게 잘 전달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공과는 팔월 일 주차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입니다. 우리 친구들 페이지 십일 페이지를 펴주세요. 오늘 나눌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칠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압의 멋있는 모습과 키 큰 모습을 보지 마라. 나는 엘리압을 뽑지 않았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같지 않다. 사람은 겉모양을 보지만 나 여호와는 마음을 본다.
이어서 이새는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옆으로 지나가게 했습니다. 사무엘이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 사람도 뽑지 않으셨소.
그러자 이새는 삼마를 지나가게 했으나 사무엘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요, 여호와께서는 이 사람도 뽑지 않으셨소.
이새는 자기 아들 일곱 명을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여호와께서는 이 아이들 중 누구도 뽑지 않으셨소.
라고 이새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무엘이 이새에게 물었습니다.
여기에 있는 아들이 전부요?
이새가 대답했습니다. 막내 아들이 더 있습니다. 그 아이는 밖에서 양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말했습니다.
그 아이를 불러오시오. 그 아이가 오기 전까지 식탁에 앉지 않겠소.
그리하여 이새는 사람을 보내어 자기 막내 아들을 불러오게 하였습니다. 이새의 막내 아들은 살결이 불그스레하고 눈이 빛나는 잘생긴 소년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바로 이 소년이다. 일어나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사무엘은 올리브 기름이 든 그릇을 가지고 형제들이 보는 앞에서 이새의 막내 아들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날부터 여호와의 영이 큰 힘으로 다윗에게 들어갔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사무엘은 라마로 돌아갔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사울왕을 세우셨어요. 그런데 사울왕은 매번 하나님께 크게 불순종했어요. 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사울을 세우신 것을 후회하며 그를 버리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사울왕을 버렸으니 사울왕 다음으로 왕을 세우기 위해 베들레헴에 있는 이새의 아들에게 가서 기름을 부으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명령으로 새로운 왕을 세우기 위해 베들레헴으로 가야 하는 사무엘은 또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사울왕이 이 사실을 알면 사무엘도 무사하지 못했겠죠? 하지만 하나님 명령이라 사무엘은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베들레헴에 가서 그 제사의 자리에 이새의 가족들을 초대했어요. 사무엘은 이새의 큰아들인 엘리압의 멋있는 모습과 키가 큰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사람은 겉모양을 보지만 나는 마음을 본다 라고 하시며 그곳에 있는 이새의 일곱 명의 아들 중 아무도 왕으로 선택하지 않으셨어요. 결국 사무엘은 이새에게 다른 아들이 없는지 물었고 이새로부터 들판에서 양을 돌보고 있는 막내 아들 다윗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런데 친구들, 여기서 막내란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해요. 요즘엔 막내란 한 집안에서 가장 늦게 태어난 형제나 자매를 일컫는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 막내를 어떻게 대접해줘요? 사랑스러워하고 귀여워하고 또 그 집안에서 굉장히 소중히 다뤄요. 하지만 그때 이스라엘 시대의 막내 의미는 완전히 반대예요. 작고 하찮고 보잘것없는 소중하지 않는 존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가족들에게서조차 인정받지 못했던 막내 다윗을 하나님은 사무엘 앞으로 불러오게 했고, 사무엘 앞에 그가 섰을 때 하나님은 바로 이 소년이 그다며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다윗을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선택하셨답니다. 하나님은 가족들에게조차 인정받지 못했던 다윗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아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의 외모가 아닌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신 거죠. 자, 친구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제 공과 공부를 해보도록 해요. 아이스 브레이크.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친구들, 중심이란 한자를 살펴보면 가운데 중 마음심, 마음 가운데 두는 것, 이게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모든 일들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과 어떤 의도로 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그 내 마음속에 동기가 무엇인지를 보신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예로 우리 친구들이 주일 예배 나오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 주일 예배 왜 나오나요? 부모님 때문에 같이 따라오나요? 아니면 친구들이 보고 싶어서? 아니면 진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나오나요? 우리 친구들의 겉모양을 보고는 우리 친구들이 각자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는지 우리들은 몰라요. 하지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지 우리의 그 마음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즉, 어, 하나님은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의 마음, 즉 동기와 목적을 보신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Listen, 얼룩말의 중심에 감춰진 단어를 찾아 말씀 chant를 완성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말씀 chant 완성하기 전에 먼저 말씀 chant 듣고 오겠습니다.
내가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내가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어, 친구들, 이렇게 얼룩말 안에 감춰진 단어가 있어요. 우리 지금 말씀 chant 잘 들으셨죠? 그 안에 우리가 감춰진 단어를 하나하나 어, 대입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처음에 내가 땡땡 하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자, 여기에 뭘까요? 자, 친구들 잘 찾아보세요. 맞아요. 보는이에요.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어, 그러면 땡땡은 뭐뭐를 보거니와. 어, 앞에 땡땡에 들어가는 게 뭘까요? 맞아요. 사람은 뭘 본다고 그랬죠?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뭘 본다고 했죠? 맞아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죠? 마지막에 얼룩말에 있는 글씨는 중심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어, 다시 한번 선생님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하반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말씀 잘 기억하세요.
다음은 성경 속 한자를 따라 쓰며 의미를 읽혀보세요. 자, 오늘은 친구들 너무나 쉬운 글자예요. 중심, 가운데 중, 마음심. 어, 이게 여기에 나오는 한자의 의미는 어떤 것인지 선생님이 한번 읽어줄게요. 중심이란 사물이나 행동에서 매우 중요하고 기본이 되는 부분을 뜻해요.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마음의 목적을 가리키고 있어요. 친구들 중심이라는 한자 잘 기억하세요. 다음은 큐카드의 질문에 답해보세요 코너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 정답을 미리 여기다가 깔아놓을 거예요. 그러면 친구들이 뒷 배경을 보고 정답을 거기서 맞춰보세요. 자, 선생님이 첫 번째 질문하겠습니다. 정답을 잘 찾아보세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다윗의 머리에 무엇을 부었나요? 객관식입니다. 일 번 물, 이 번 주스, 삼 번 기름. 자, 친구들 찾아보세요. 너무 쉽죠? 자, 두 번째 질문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외모를 보고 왕이 될 것이라고 착각한 이새의 큰아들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친구들, 여기 뒷면에 이름들이 많이 있어요. 과연 이새의 큰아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친구들 잘 찾아보세요. 세 번째, 하나님은 다윗의 무엇을 보셨나요? 친구들, 여기에 어, 많이 있죠? 어, 양심을 보셨을까요? 중심을 보셨을까요? 우리 친구들 잘 골라보세요. 그리고 큐카드에 우리 고학년 친구들은 큐카드 질문을 잘 답하지 않는데 꼭 선생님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친구들도 우리 저학년 친구들처럼 선물 많이 드릴 거예요. 꼭 이번 주에는 도전해 보시길 바래요. 사무엘은 왜 엘리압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했나요? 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새의 집에 간 사무엘은 첫째 아들은, 첫째 아들인 엘리압의 뭘 보고 왕이 되기에 합당한 자라고 생각했죠? 자, 우리 친구들 잘 생각해 보세요. 맞아요. 어, 사무엘은 엘리압의 외모를 보고 왕이 되기에 합당한 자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준은 뭐죠? 외모가 아닌 중심이죠. 자, 친구들 외모라고 답 써보세요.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고 하신 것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어, 사람들은 겉으로 드러난 우리들의 모습과 행동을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어떤 동기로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보신다는 그런 의미예요. 즉, 우리 마음속에 어, 동기와 우리 마음속에 어떤 목적인지 그걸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거죠.
아래와 같은 고민을 하는 친구에게 조언해 주세요 라는 코너인데요. 어, 첫 번째 질문은 점심시간이에요. 옆에 앉은 친구가 기도를 하고 밥을 먹을지 기도하기 부끄러우니 그냥 먹일지 고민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주면 좋을까요? 와, 우리 친구들 이 문제가 결코 쉬운 문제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믿음의 모든 친구들이 같이 있는 교회 공동체나 또 믿음의 부모가 있는 가정이 있는 그 가정에서 기도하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치만 우리 친구들처럼 믿지 않는 학교나 이런 데를 가면 우리 친구들 믿지 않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그곳에서는 점심시간에 혼자 기도하는 게 결코 쉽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이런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부끄러워하시기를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어, 용기를 내서 어, 친구들이 있지만 예수님께 기도하고 밥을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친구들 앞에서 거창하게 하거나 소리내서 하거나 그렇게 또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간단하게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정말 잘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마음속으로라도 간단하게라도 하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기뻐 받으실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해요. 어, 두 번째 질문은 찬양 시간이에요. 율동 시간에 부끄러워서 율동을 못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에게 어떻게 이야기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은 율동을 잘하는 친구들의 찬양만 받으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율동을 못한다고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율동을 잘하지 못해도 우리 마음속에 율동을 얼마나 잘하고 싶고 우리도 하나님께 정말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찬양을 하고 싶은 그 마음을 다 받으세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어, 용기를 내서 율동을 따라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계속 나는 부끄럽다고 못한다고 가만히 앉아있는 것보다 율동을 잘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 좋은 것들은 우리들도 열심히 습득하고 따라하면 우리도 다른 율동을 잘하는 친구들처럼 나중에는 부끄럽지 않게 우리도 찬양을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부끄럽지만 부끄러울지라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어, 기죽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율동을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의 중심을 보고 계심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깨끗한 마음을 갖기를 다짐하는 기도문을 적어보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외모보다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을 배웠죠. 우리 친구들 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그 초점을 두고 우리 친구들도 기도문을 한번 작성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 선생님이 어, 마무리 기도함으로 모든 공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시선보다 사람들의 시선을 더 의식하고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기보다 그 사람의 외모와 배경, 능력과 지위에 더 마음을 두었던 마음을 회개합니다. 외모나 겉모양을 보고 사람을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해주세요. 또한 하나님의 자녀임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이 세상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내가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내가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내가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